신체활동 지원 8 복지용구 사용 페이지 311페이지. 자, 복지용구 되게 많죠? 시간을 좀 줄이는 그 관계로 표 그리고 그림들을 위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간단간단한 기본적인 설명은 조금 하고 넘어갈게요. 노인장기요양보험 급여 복지용구는 심신기능이 저하되어 일상생활을 수행하는데 지장이 있는 대상자에게 일상생활 또는 신체활동을 지원할 때 필요한 용구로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한다. 자, 참고. 장기요양 등급자는 연간 160만원 한도 내에서 복지용구를 구입하거나 대여하여 사용할 수 있다. 구입할 수 있는 건 12종, 대여할 수 있는 건 8종. 구입 또는 대여는 욕창 예방 매트리스와 경사로. 자, 이 말이 뭐냐면요. 구입도 할 수 있고 대여도 할 수 있는 그런 품종인데, 욕창 예방 매트리스가 구입도 되고 대여도 되고 경사로도 구입도 되고 대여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럼 표를 볼까요? 자, 그때 수업 우리 들을 때 많이 봤던 겁니다. 그죠? 대여 품목 8종, 구입 품목 12종. 자, 큰 거가 대여 품종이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했어요. 수동 휠체어, 전동 침대, 수동 침대, 크죠, 크죠? 몸 전체를 담을 수 있습니다. 이동 욕조, 몸 전체, 목욕 리프트. 자, 목욕 리프트는 이동 욕조 안에서 의자처럼 쓰는 겁니다. 자, 이것도 대여 품목입니다. 기억하세요. 목욕 리프트 올리는 거, 의자 엉덩이 앉아서 약간 목욕탕 안에서 조금 쉬기 편하게 쭉 올려서 하는 겁니다. 나중에 사진 보면 알게 될 겁니다. 배회 감지기, 어디 막 벗어나는 거 감지하는 거. 경사로. 자, 실외용이 있고요. 대여 품목에 있는 것은 실외용, 실외에서 사용하는 거. 그 다음에 욕창 매트리스가 있고요. 자, 구입 품목 12종 보기 전에 쭉 내려가면 여기도 욕창 예방 매트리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이쪽 부분에서 구입 또는 대여는 욕창 매트리스가 있고 경사로가 있다. 실외용은 경사로 대여용품, 경사로 실내용은 구입용품. 됐죠? 이것만 구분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구입 품목 이동변기, 의자같이 생긴 이동변기, 목욕의자. 자, 비슷하게 생겼네. 이거는 목욕탕에서 욕조 안이 아니고 욕조 밖에서 쓰는 의자입니다. 욕조 안에서 쓰는 의자 비슷하게 생긴 거는 목욕 리프트. 자, 목욕조 안에 들어가는 것들은 대여 물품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동변기, 자, 의자식, 목욕 의자, 의자식 그 목욕탕 밖에서 쓰는 거, 목욕탕에서 쓰는 거, 이건 욕조안, 성인용 보행기, 자, 이제 바깥에서 그죠? 안전손잡이, 그 화장실에 그 설치할 수 있는 안전손잡이, 미끄럼 방지용품, 미끄럼 방지 매트, 미끄럼 방지 액, 액을 쭉 발라놓으면 터들터들해지는 거겠죠? 미끄럼 방지 양말, 자, 이런 거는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간이변기, 간이대변기, 간이소변기. 이거는 왜 기름통, 그 우리 식용유통 같이 생긴 거. 그 간이대변기는 그죠? 그 침상 그 배변도끼에서 보셨죠? 휴대하기 쉬운 거. 간이변기. 그 다음에 지팡이, 욕창 예방 방석. 이건 좀 매트리스보다는 규모가 작죠? 큰 거 매트리스는 구입도 되고 대여도 된다. 자세 변환 용구, 요실금, 팬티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경사로도 실내용. 이따가 사진 보여드릴 건데요. 그때 더 확인해 보십시오. 수동 휠체어, 이건 대여용품이죠. 휠체어란 이동하거나 걷기가 힘든 대상자들을 앉은 상태에서 이동시켜주는 보조장비다. 휠체어는 이동성을 제공해주고 사회 공동체에 참여할 수 있게 한다. 휠체어, 보행이 불가능하거나 장시간 오랫동안 보행이 힘든 경우 사용한다. 내구연한은 5년, 5년 정도 쓸 수 있다는 거죠. 자, 312페이지. 자, 장시간 휠체어를 사용하며 안정성과 편안함은 중요하기 때문에 다음을 고려해서 선택해야 한답니다. 표면이 거칠고 딱딱한 쿠션은 욕창을 유발할 수 있어서 피하고, 불안정한 휠체어는 뒤집어지거나 대상자가 낙상할 위험이 있고 손상을 초래한다고 합니다. 휠체어 표면의 날카로운 부분에 다쳐 감염되어 상처가 악화될 수 있으므로 날카로운 부분 없는 걸로 골라야 하고요. 휠체어의 안장 양쪽 끝이나 바퀴 부위에 대상자의 옷이나 손가락이 낄 염려가 없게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 낄 염려가 없는 것으로 선택해야 되는 거죠. 자, 꼭 알아두기. 휠체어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반드시 잠금 장치를 잠가둔다. 꼭 알아둬야 합니다. 꼭 알아두기 두 번째, 휠체어 타이어의 적정 공기압은 엄지손가락으로 힘껏 눌러, 이렇게 힘껏 눌러 0.5cm 정도 들어가는 상태이다. 꾹꾹꾹 눌러서 0.5cm 정도 들어가는 게 가장 적합한 적정 공기압이라고 합니다. 타이어 공기압은 잠금 장치 작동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므로 항상 적당한 공기압을 유지해야 한다. 그죠?
그래야 합니다. 왜냐하면 잘 안 움직이거나 고장 유무를 확인해야 됩니다. 잘 안 움직이거나 고장이 나면 타이어 뒷바퀴 공기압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잠금 장치가 문제가 될 수도 있으니까 이 두 가지를 꼭 확인해야 한다고 합니다. 자, 같은 페이지 사용 시 주의사항. 잠금 장치 사용. 휠체어를 움직이지 않은 때는 평평한 지면에 두어 잠금 장치를 항상 잠궈 두어야 한다. 특히 대상자가 내리고 탈 때에는 잠금 장치가 잠겨 있는지 반드시 확인하는 습관을 익힌다. 움직이지 않아야 미끄러지거나 넘어지지 않겠죠. 잠금 장치가 잠겨 있지 않은 상태에서 타고 내리면 미끄러져 다칠 위험이 있다. 잠금 장치는 보통 3단으로 나뉘어 있는데 2단 잠금 장치는 경사로를 내려갈 때, 미끄러운 바닥을 이동할 때 사용한다. 자, 자전거도 막 1단, 2단 이런 거 있듯이 그런가 봐요. 자, 보관. 비를 맞으면 녹이 슬거나 휠체어 수명이 단축되므로 비를 맞지 않게 한다. 타이어 뒷바퀴 공기압이 너무 낮으면 잘 굴러가지 않고 흘렁흘렁 해서 바람이 빠지면 잘 굴러가지 않고 잠금장치 기능이 약해지며 공기압이 너무 높아서 빵빵하면 진동 흡수가 잘 되지 않는다. 막 튀는 그 반동이 다 느껴지겠죠? 그러므로 적정 공기압을 유지해야 한다. 각종 볼트가 헐겁지 않은지 수시로 점검한다. 접은 상태에서 보관한다. 됐죠? 313페이지 가겠습니다. 자, 어떤 문제에는 이 잠금장치 고정 볼트에 대해서도 나오긴 했던데 이거 과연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 자, 잠금장치가 고정되지 않을 때는 타이어 공기압을 확인하고 공기압이 정상이라면 휠체어 뒷주머니, 여기 휠체어의 뒤에 주머니에 있는 스패너, 여기 지금 잡고 있죠? 이 돌리는 거, 이 스패너로, 여기 있죠? 스패너. 낀 상태인가? 아니네. 그 스패너가 있습니다. 조으는 거. 스패너로 잠금 장치 고정 볼트를 조절한 후 고정하여 준다. 됐죠? 그 다음에 자, 발판 조절용 볼트도 있다. 그냥 아시면 됩니다. 휠체어를 뒤로 눕히고 휠체어 뒤 주머니에 있는 스패너로 볼트를 왼쪽으로 두세 바퀴 돌려 푼다. 자, 이게 문제에 나온 게 있더라고요. 왼쪽으로 돌리면 푸는 거고, 발판을 좌우로 돌려 움직여 길이를 조절한 후에 조절되었다면 볼트를 오른쪽으로 힘을 줘서 조여준다. 왼쪽으로 왼쪽으로 하면 풀리고 오른쪽으로 하면 조여준다는 거죠. 우리 수도꼭지 틀 때랑 똑같습니다. 소독 방법, 소독용 알코올을 적신 천으로 깨끗하게 닦아 청결한 상태를 유지한다. 소독용 알코올을 사용하네요. 휠체어에. 바퀴, 구동장치, 다리 지지대, 발판 등은 청결한 물에서 닦거나 물걸레질을 한다. 가동 부분, 움직이는 부분은 말린 후에 윤활 처리를 해야 한다. 자, 잘 굴러가게, 그죠? 옛날에 어르신들은 초치를 했죠. 지금은 윤활 처리를 어쨌든지 한다. 314페이지. 자, 휠체어에 이어서 욕창 예방 매트리스. 자, 휠체어는 대여 물품이었고요. 욕창 예방 매트리스는 대여도 되고 구매도 됩니다. 욕창 예방 매트리스는 매트리스의 교대 부양을, 공기 들어갔다 나왔다는 건 교대 부양을 통해 압력을 분산하여 욕창을 예방한다. 욕창 예방 매트리스는 보온성, 따뜻한 거, 통기성, 바람이 잘 통하는 거, 탄력성, 탄력이 있어야 되겠죠. 흡습성, 습기를 또 흡수하는 그 등이 뛰어나야 한다. 욕창 매트리스는 보온성, 통기성, 탄력성, 흡습성이 뛰어나야 한다. 예방뿐만 아니라 일으켜 세우기, 체위 변환 등 간호하는 사람의 부담도 고려해서 선택해야 한다. 자, 욕창 매트리스 잠깐 볼게요. 압력을 분산하고 통풍을 원활하게 하여 욕창 예방하기 위해 사용하는 매트리스다. 자, 여기 보니까 모터에서, 자, 여기 모터가 있어요. 전기로 모터를 막 돌려서 모터에서 만들어진 공기를 정해진 간격으로 매트리스에 전달합니다. 그래서 매트리스의 교대 부양, 여기 올라온 부분이 조금 있다가 내려가고 내려가 있는 부분이 올라오고 반복으로, 그죠? 그래서 압력을 분산하고, 자, 이런 제품은 내구연한 한 3년 정도 쓰고는 버려야 되겠죠? 자, 이렇게 모터로 그 교대 부양을 통해 압력을 분산한다고 합니다. 아주 좋겠네요. 자, 이 욕창 예방 매트리스 선정 시 고려사항. 모터와 매트리스는 호스로 연결되고 욕창 예방 매트리스를 감싼 보호 덮개가 있어야 한다. 욕창 매트리스를 감싼 보호 덮개? 그럼 이 전체 덮개인가? 욕창 예방 매트리스의 정상 동작을 확인하기 위해 손을 대상자의 등과 엉덩이 밑에 넣어 매트리스가 대상자를 부양하는지 띄우는지 확인해야 한다. 공기가 일정 간격으로 교대 주입, 서로 반복적으로 교대해 가면서 공기가 들어가는지, 교대 주입이 되었다가 배기, 공기가 빠지는지 확인한다. 자, 욕창 매트리스 사용 시 주의사항. 보호사가 대상자를 움직이기 위하여 욕창 예방 매트리스 위에 올라갈 때 낙상할 주의가 있으므로 주의한다.
자, 날카로운 물건이나 열에 닿으면 매트리스가 터져 공기압이 새어나오므로 조심해야 한다. 당연하죠. 욕창 예방 매트리스는 24시간 사용하는 기구로 24시간 사용한답니다. 사용 중에는 대상자 이외의 다른 사람이 매트리스에 올라가지 않게 한다. 않아야 합니다. 욕창 예방 매트리스는 열을 발산하는 제품과 함께 사용하지 않는다. 얘가 원래 보온성도 있고요. 이제 열을 발산하는 제품에는 찜질기 같은 게 있겠죠. 함께 사용하지 않는다. 않습니다. 하루에 한 번은 기구의 정상 동작을 확인한다. 그죠? 확인해 줘야겠죠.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욕창 예방 매트리스 기구 정상 동작 확인하기. 자, 소독 방법은 매트리스 셀은 공기를 빼고 흐르는 물로 씻고 말린다. 흐르는 물에 씻고 말리기도 하네요. 매트리스 커버는 흐르는 물로 씻거나 세탁해서 말린다. 자, 여기까지 욕창 예방 매트리스요. 그럼 다음은 욕창 예방 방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315페이지. 자, 욕창 예방 매트리스는 대여도 되고 구매도 되는데 욕창 예방 방석, 이 규모가 작은 엉덩이만 올라가는 방석은 구매용품입니다. 우리가 직접 사야 돼요. 오랫동안 앉아 있거나 휠체어를 이용할 신체 압력을 분산할 욕창을 예방하기 위한 특수 방석이다. 신체 압력을 분산할 수 있도록 여러 개의 공기방으로 구성되어 있다. 통풍이 잘 되고 세탁이 용이한 것을 선택한다. 세탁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욕창 예방 방석. 장기간 오랫동안 휠체어 등에 앉아 있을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욕창을 예방하기 위하여 깔아두는 방석. 자, 이것도 욕창 매트리스와 같이 3년 동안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욕창 예방 방석을 소독할 때는 공기를 빼고 흐르는 물로 씻고 건조시킨다. 커버는 자주 세탁한다. 자, 이건 욕창 매트리스랑 같네요. 욕창 예방 매트리스. 침대. 침대는 수동 침대. 여기 크랭크 손잡이로 돌려서 올리는 거. 병원에 있죠? 그리고 전동 침대. 리모컨으로 침상을 올릴 수 있는 거. 수동 침대, 전동 침대. 자, 여기 대상자 몸이 다 들어가죠? 이렇게 큰 제품은 대여를 해야 됩니다. 대여용품입니다. 침대. 요양보호 대상자가 쉽게 일어나고 스스로 활동하는 것을 도와주기 위해 사용합니다. 수동 침대, 전동 침대 모두 내구 연한 10년은 쓸 수 있다는 거죠. 높낮이, 경사도 등을 리모컨으로 조절하면 전동 침대이고 크랭크 손잡이로 상판을 세우면 수동 침대입니다. 자, 자, 이런 침대도 선정할 때 고려할 사항이 있습니다. 프레임은 견고해야 하면, 그죠? 탄탄해야 위험이 없겠죠? 프레임은 견고해야 하며 녹이 나지 않아야 한다. 등 부위 또는 다리 부분이 높낮이를 조절할 수 있어야 한다. 다리 부분도 높낮이 조절할 수 있게 돼야 돼요. 낙상 방지를 위해 침대 난간이 부착되어야 한다. 이게 침대 난간이죠. 가이드 같이 생긴 거. 자, 침대는 고정장치가 달린 바퀴, 자, 고정할 수 있게. 그 다음에 수액병 거치대, 그죠? 매트리스, 식탁을 갖추고 있어야 한다. 식탁. 여기 사이에 식탁이 있습니다. 식탁을 기역자로 싹 세우면 나타나야 되죠. 이 침대는 안 보이는데 이 수동 침대는 여기 식탁이 뒷면에 있네요. 자, 크랭크 손잡이는 여기 수동형 침대에서 크랭크 손잡이, 이거 침대를 뭐 상판을 올리거나 하는 거예요. 그죠? 침대의 다리판 쪽에 위치해야 하며, 자, 그럼 여기가 다리판 쪽이니까 여기가 머리, 여기 보호 대상자를 머리를 여기 눕혀서 다리 쪽에 이 손잡이가 있어야 또 여기 앉았을 때 식판이 이렇게 올라가겠죠. 크랭크 손잡이는 침대의 다리판 쪽에 위치해야 하며 사용하지 않을 경우는 안전을 위하여 안으로 들어가는 수납 방식이어야 한다. 이 손잡이도 밖으로 지금 튀어나와 있죠. 침대 밖으로. 여기 걸려서 넘어지거나 다칠 수 있으니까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안으로 접어서 다리에 걸리지 않는 거, 그런 수동 침대를 사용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자, 침대 난간, 침대 측면 난간으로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사용한다. 아까 난간 보셨죠? 이거. 그리고 크랭크 손잡이, 등판과 다리판의 경사도와 높이를 조절하는 손잡이. 수동에서는 크랭크 손잡이, 전동 침대에서는 리모컨. 자, 침대 사용 시 주의사항, 사용 전 준비사항, 바퀴가 구르지 않도록 잠금 장치 항상 잠궈둬야 한다. 자, 침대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침대 난간을 세워서 고정한다. 올려줘야 된다 이 말이죠. 등판, 다리판의 상승 및 하강 시 깔거나 덮고 있는 이불을 끼지 않도록 정리해야 된다. 맞습니다. 꼭 알아두기. 침대와 관련하여 가장 많이 일어나는 사고는 떨어져서 골절되거나 사망한다고 합니다. 침대 난간에 신체의 일부분이 끼어서 골절되거나 목 부위가 옷깃등에 눌러 질식하여 사망한다고 합니다. 특히 요양원에서 주의하라고 하네요. 2. 침대 조작 방법 및 순서. 1번 등판, 다리판 각도 조절. 크랭크 손잡이를 펴서 오른쪽으로 회전시키면 등판, 다리판이 올라가고 왼쪽으로 회전시키면 내려간다. 침대 난간.
올리거나 내릴 경우 잘 고정되었는지 대상자의 신체 부위가 끼지 않았는지 확인해야 한다. 바퀴, 침대 이동 및 고정 시 필요하며 개별 잠금 장치가 있어 페달을 밟고 발로 밟아서 고정하거나 해제한다. 자, 사용 중 주의사항. 다른 곳으로 이동할 경우에 대상자가 떨어지지 않도록 양쪽 측면 난간을 올리고 항상 이동할 수 있도록 높낮이 작동 손잡이 주변 공간을 충분히 확보해 놓는다. 침대 난간을 잡고 침대를 움직이지 않는다. 침대 난간에 몸을 지탱하면서 침대에 오르거나 내려가지 않는다. 침대 난간 설치 시 칸막이 사이에 손을 넣지 않는다. 잠금 장치를 잠근 상태에서 강제로 이동하지 않습니다. 등판, 다리판, 작동 손잡이는 너무 빨리 작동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회전 방향 표시에 따라 크랭크 손잡이를 회전시키는데요. 회전이 멈춘 상태에서 강제로 회전을 시키지 않습니다. 자, 전동 침대의 조절 부위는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합니다. 자, 전자제품, 전기 제품이니까 그렇죠? 자, 317페이지 침대 사용 후 보관 및 관리 방법. 습기가 있는 곳에 보관하지 않고 상온에서 보관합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높낮이를 가장 낮은 위치에 오도록 하고요. 평평하게 만듭니다. 안전한 침대 사용법. 낙상을 예방하기 위해 대상자가 침대 위에 있을 때 항상 침대 난간은 올려놓아야 합니다. 자, 그리고 기대지 않게 하고 고정하는 볼트 등을 항상 확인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고 침대 바퀴도 항상 고정되어 있어야 침대가 흔들리지 않고 낙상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부착된 식탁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안전하게 접어 놓습니다. 자, 침대 소독 방법. 소독액을 적신 천으로 깨끗하게 닦거나 청결하게 물걸레질을 합니다. 매트리스 커버는 흐르는 물로 깨끗이 씻거나 세탁하여 말립니다. 자, 꼭 알아두기. 대상자가 침대에 누워 있을 때는 항상 침대 난간을 올려놓아야 한다. 내려놓으면 침대 낙상 사고의 원인이 된다. 기억하세요. 자, 지팡이부터는 다음 편에 올려놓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